안녕하십니까. 경산영진대추사과농원의 서영진입니다. 오늘은 어, 양파밭에 그 분수호수를 예, 설치를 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저희 밭에 이렇게 어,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지만 어, 스프링클러를 돌리려고 하면 밭 전체에 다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급한 양파 밭에 먼저 물을 주기 위해서 분수호수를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 창고 가까이에 물펌프가 있고요. 물펌프 호스에서 이렇게 호스를, 파란 호스를 연결을 하였습니다. 예, 양파 밭까지는 거리가 좀 있어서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조금 설치하기가 예, 용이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분수호수를 양파 밭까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가물어서 분수호수를 설치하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분수호수를 중간에, 양파 중간에 넣으려고 하다가 여의치 않아서 가쪽에 설치를 하고 어, 분수호수 구멍을 어, 좀 돌려 주었더니 또 아주 괜찮게 어, 물이 가고 있습니다. 예, 물을 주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미세한 구멍인데도 예, 분수호수의 위력이 아주 좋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예, 저희 아버지께서도 아주 흐뭇하게 보고 계시네요.
유월쯤에 양파를 어, 수확할 때쯤에는 아주 어, 좋은 양파가 수확되리라고 봅니다. 어, 판매를 할 목적은 아니고, 예, 주위에 예, 이웃들과 친지들, 예, 형제들께 나누어 줄까 합니다.